안녕. 아, 오늘 내가 좀 차도 런닝을 갔다 왔거든. 음, 차를 갑자기 만남 시작하니까. 근데 운동한 지 좀 됐는데 런닝 뛴 지는 얼마 안 됐어. 다이어트를 한번 하면서 그때 체외 통첩으로 시작했던 런닝인데 총 합쳐서 한 스무 번은 스무 번도 못 간 것 같긴 해. 열 번 넘은 것 같고. 음, 원래는 하루 뛰고 하루 쉬고 이렇게 하려고 그러는데 아 진짜 런닝이 진짜 안 가게 되더라고. 그 헬스보다. 그래서 일주일에 한 번은 꼭 가자 이 생각을 하면서 주말 밤에는 뭐 한 번 정도는 꼭 가려고 노력은 하거든. 그래서 오늘 갔다 왔는데 뭐 어디서 봤는데 그런 말 있더라고. 하기 전에 힘들고 하고 나서 기분 좋은 거가 뭔가 나에게 긍정적인 에너지를 주는, 뭐 긍정적인 힘이 되는 뭐 그런 행위라고 하긴 하더라고. 근데 이건 뭐 강요는 아니고 아무튼 러닝이 그런 거야. 아, 가기 전에가 진짜 좀 힘들어. 헬스는 갈만하거든. 이제 습관이 돼서 그런가? 아, 러닝이 뭐가 힘드냐면 헬스는 한번 딱 해. 한번 딱 하고 힘들, 힘들 때까지 한번 한 세트 하고 쉴 수가 있어. 근데 러닝은 순수 나와의 싸움이거든. 지금 뛰라면 더 뛸 수 있거든. 근데 지금 멈추고 싶은 느낌이 와, 몸에. 기분이고 정신이고. 근데 사실 더 뛸 수 있긴 해. 근데 거기서 오는 힘듦이 있는 거야. 심리적인 힘듦? 사실 그 상황에서 뒤에 막 나를 해하려는 게 뭔가 쫓아와. 아니 뭐 땅이 무너져. 그럼 솔직히 더 뛸 수 있는데 일상적인 일반적인 상황에서는 그렇지 않으니까 아 이게 자꾸 기분이 뭐 그렇게 썩 좋지 않은 게 나한테 계속 지는 기분이야. 갈 때마다. 그리고 분명히 나는 전력 질주를 한번 뛰어. 운동장 돌다가 전력 질주 한번 뛰면 아 얘 진짜 이거 아, 다리 알 베기겠다 힘들다 해서 한 두 바퀴 걸어. 아니면 천천히 뛰어. 그러면은 설마 또 뛸 수 있을까? 나 두 바퀴 뛰기 전에 아까 전력 질주했을 때 진짜 힘들었는데 해서 또 전력 질주가 돼.
이렇게 두 번까지는 어떻게 되거든? 근데 이 두 바퀴를 또 돌아. 그 상태에서 이제 세 번째 전력 질주를 할 때가 됐어. 그러면 아 진짜 아까 다 쓴 것 같은데 될까 싶으면 또 뛰어. 그럼 또 돼. 이, 이 또 두 바퀴를 또 회복해. 이제 네 번째 전력 질주가 할 때가 됐어. 이때 나는 아 아직도 모르겠는 게 네 번째부터는 잘 안 되거든? 내가 원하는 만큼. 근데 이게 내가 스스로 네 번째니까 안 되겠지 해서 안 되는 건지 진짜 몸이 힘들어서 안 되는 건지 그걸 모르겠어. 왜냐면 헬스 할 때 그 한 번 더 막 이런 거 있잖아. 그래서 열 개 해. 사실 한 번 더 할 수 있어. 그럼 한 번 더 하고 이런 개념이 있거든. 근데 이걸 러닝에 적용하려고 하다 보니까 난 모르겠는 거야. 아예 너무 초보니까. 헬스는 그래도 초보 티는 벗어났지. 이제 나만의 그런 느낌이 있으니까. 근데 러닝을 내가 잘하고 있는지 못하고 있는지 모르겠으니까 사실 전력 질주도 안 하고 싶거든. 근데 전력 질주를 해야 이게 헬스 하던 버릇 때문에, 그러니까 알이 배겨야 뭐 다리가 힘들어야 뭐 운동한 것 같은 느낌 때문에 그렇게 그렇게 하고 있긴 해. 나도 뭐 운동 생리학적으로는 좀 지식이 부족해서 음, 같은 지식으로는 뭐 고강도로 뛰는 것보다 계속 꾸준히 오래 뛰어야 유산소라고 하는데, 또 누구는 인터벌로 한번 세게 뛰었다가 한번 천천히 뛰었다가 이렇게 해야 뭐 더 칼로리가 잘 탄다 하는 것도 있고. 근데 제일 중요한 거는 먹는 거니까. 근데 오늘 저녁을 메론빵 먹었어. 메론빵이 맛있어. 그래서 오늘 산 건 아니고 어제, 어제 사놓은 건데 오늘 저녁을 그걸로 때우긴 했어. 근데 또 그런 게 있어. 칼로리 지금 뭐 가서 버려진 봉지 보면은 있겠지만 내 대충 예상 한 오백팔십에서 뭐 육백팔십 그 사이일 것 같거든? 그 메론빵 하나가. 근데 이게 칼로리가 중요한 게 아니고 그 안에 뭐 당분이 몇인지 뭐 당류 뭐 이런 거 있잖아. 지방 이런 게 그 체지방을 찌우냐 안 찌우냐를 정하는 뭐 그런 거라 하더라고. 이제 있잖아, 같은 칼로리라도 뭐 오백 칼로리를 채소로 채워 이거랑 오백 칼로리를 밥으로 채우는 거랑 오백 칼로리를 빵으로 채우는 거랑 살찌는 게 다르다 뭐 이런 얘기가 있더라고.
여튼 그래. 그러니까 러닝을 왜 하냐면 결, 결론적으로는 복근을 보고 싶어. 내가 영상 중에 얘기한 적이 있었나? 여튼 복근은 보고 싶어. 그리고 꼭 자랑하고 싶어, 이 채널에. 근데 혹시 여기까지 들었는데 잠이 안 오거나 좀 초롱초롱하다 그러면은 좋아요만 한번 이렇게 부탁할게. 사실 이거 시작하기 전에 처음에 얘기하려고 했거든. 좋아요도 부탁하고 댓글도 달아주고 이렇게 해달라 말하려고 했는데, 아, 시작할 때 그러면은 그냥 안 들을 것 같아서 혹시 뭐 그래. 나중에는 앞에 해야, 해야 할 거야. 나도 좀 프로의식을 가지고 할 거고. 저번에 저번 영상 이렇게 창문용으로 찍을 때는 좀 추웠거든? 근데 오늘은 그때랑 똑같은 옷 입고 있는데도 좀 더워서 땀이 나긴 하는데, 그래도 뭔가 초겨울, 늦가을 이때 좋은 게 창문 열었을 때 나는 이 시원함이 좋은 것 같아. 이건 차가움이거든? 근데 내가 건물 안에서 옷을 입고 있으니까 몸은 따뜻하잖아. 근데 건물이 이, 이 방충망을 경계로 밖은 또 추우니까 그 맛이 있어. 옛날에 할머니 댁 가면은 할머니 그거 뭐 창, 창호지라고 하지 않아? 아무튼 힌지 같은 문틀, 문, 문이었거든? 격자로 된 그 문이었는데, 여튼 그때 아궁이 있어서 안방 바닥을 데우는 그런 형식이어서 진짜 시골집이라 그 바닥이 너무 뜨거웠어. 살이 탈 것 같아 막 이 느낌은. 근데 그 문풍지 문을 열면은 이렇게 진짜 찬바람이 들어와. 근데 난 이불 덮고 있어. 뭐 그런 기분이 약간 좋은 것 같아. 음, 몸은 따뜻한데 얼굴은 좀 차갑고. 그래서 이불 한번 펄럭이면 막 뜨거운 공기 나오고 그, 그거 뭔지 알아? 음. 아무튼 그런 게 있어. 사실 오늘도 이거 안 하고 싶었어. 싶었는데 그냥 시간 날 때 최대한 하려고 해. 제일 중요한 게 주제 같아. 그래서 또 여기까지 들었는데 초롱초롱하거나 뭐 다른 거 하려고 지금 각 잡는 사람은 뭔가 고민 있으면 댓글에 남겨주면 내가 어, 해줄 수 있는 말 있으면 꼭 해주고 싶어. 그냥 결국에 대화를 하고 싶은 것 같아, 사람이랑. 갑자기 그 저번에 얘기했던 좀백 그게 약간 떠올라. 지금 내 영상 화면 보면은 뭐가 없는 것 같잖아.
막 세계 멸망하고 나밖에 없어가지고 이제 다른 지역이나 다른 나라나 이제 미래에 인류에게 남기는 영상 마냥. 근데 또 외롭진 않아. 좀 웹툰 같은 영화 같은 말이긴 하지만 이걸 누군가 듣고 있을 거니까. 근데 그 누군가는 잘 잤으면 좋겠어. 결국에 잠이 중요하니까. 그래, 잠은 죽어서 자라 이런 건 좀 폭력적인 말인 것 같아. 죽은 건 죽은 거지, 잠이 아니고. 그리고 고기도 그렇고 뭐 수입산 냉동 나쁘다는 건 아니고 국내산 냉장보다는 당연히 덜 맛있잖아. 그런 것처럼 질이 차이가 나잖아. 고기마저도 질이 차이가 나고. 수면 질도 중요한 것 같아. 진짜 내가 언제 개운하게 푹 잤나 싶어. 아마 진짜 열 살 뭐 초등학교 삼, 사 학년 때 아빠랑 목욕탕 가서 진짜 몸 뜨끈하게 지지고 집에 와서 수육 삶아 먹고, 그땐 밤에 늦게까지 게임도 안 했던 시절이니까 그렇게 자면은 컨디션 진짜 좋았던 것 같은데, 그러다가 또 가족이랑 또 같이 살고 싶진 않은데 뭐 이런, 그래 뭐 다 얻을 순 없잖아. 내가 원하는 걸 지금 가장 하고 싶은 선택만 하려고 노력을 하는 거지. 여튼 아쉽지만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. 좀 재밌는 얘기를 해주고 싶은데 최대한 재밌는 얘기 할 수 있도록 노력도 해볼게. 어, 오늘 한 게 더 많긴 한데 그냥 이렇게 끊어야 다음에 또 할 것 같아. 아쉬움이 좀 남아요. 여튼 여기까지 들어줘서 고맙고 잘 자. 또 보자.